예, 사랑하는 목사님들 그리고 퀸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먼저 저에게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허락해 주신 퀸즈 한인교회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부족하지만 이렇게 귀한 만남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현재 뉴저지주에 있는 드류 Theological Seminary에서 MDiv 과정으로 공부하고 있으며 메디슨 연합감리교회에서 Assistant Pastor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간을 빌어 제가 미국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크신 은혜의 간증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드류에 공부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2019년 7월에 출국하였습니다. 출국할 때 제가 공항에서 저희 부모님께 드렸던 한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미국에 보내셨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직접 제 삶으로 경험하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 부디 아들이 홀로 미국에서 생활하는 것이 걱정이 되시더라도 저에게 그 어떤 지원도 해주지 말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부모님께 당부를 하고 미국에 왔습니다. 제가 미국에 올 때 저는 한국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며 모은 돈 약 600만 원 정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제가 드류에서 공부하면서 학비와 기숙사비로 다 사용이 돼서 9월 말에 이미 바닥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학생들이 잘 하지 않았던 학생 식당에서 설거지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드류에 같이 공부하는 동기와 선배들과 함께 학교 근처에서 아파트를 구해 렌트를 하며 월세를 나눠내면서 생활하였습니다. 넉넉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겨우겨우 지출과 수입을 맞춰가며 지내던 중 2020년 2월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었고 그해 5월 학교 식당도 문을 닫아 저는 더 이상 그곳에서 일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수입 없이 그냥 제가 갖고 있던 신용카드만을 이용하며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제 통장은 점점 마이너스가 되었고, 그렇지만 저는 또 이렇다 할 뾰족한 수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제 길을 열어주시기만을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드류의 academic dean이 제 사정을 알게 되었고, 제가 첫 해 동안 설거지하면서 좋은 성적을 유지했던 것을 좋게 봐 저에게 학교에서 식비와 생활비를 도와줄 수 있도록 이렇게 저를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6월이 되었습니다. 제가 함께 같이 지냈던 전도사님들은 이제 8월에 렌트가 계약이 끝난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에 지낼 곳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6월 말에 드류에서 university chaplain이 저에게 한 흑인 교회 사역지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 교회 리더들과 면접을 하던 중 한 리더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사님께 월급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교회 사택이 하나 남으니 그 사택에서 마음껏 지내셔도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즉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현재 저는 하나님께서 제가 다음 한 해 동안 지낼 곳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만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흑인교회에서 7월부터 사역을 하게 되었고 그 교회 사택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택과 관련해서 저는 정말 값진 간증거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그 흑인교회 가기 전에 전도사님들과 아파트에서 함께 지낼 때 그 아파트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래를 하고 싶을 때는 언제나 빨래바구니를 들고 학교 기숙사로 가서 기숙사에 있는 세탁기와 건조기로 빨래를 하였습니다. 학교 기숙사는 제가 살던 집에서 한 약 10분 정도 떨어지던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빨래바구니를 이고 10분 되는 거리를 걸어가면서 빨래를 했습니다. 그렇게 가는데 제가 이렇게 빨래를 들고 가면 다른 학생들이 다 저를 쳐다보는 게 다 보이는 겁니다. 제 속옷과 제 수건과 그 모든 옷들이 다 이렇게 빨래바구니에 있는데 그걸 학생들이 그걸 보고 있는 게 너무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은 빨래를 하고 건조기에서 꺼내서 나오는데 들고 가는데 비가 와서 제가 너무 속상해서 창피하고 속상한 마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빨래라도 좀 편하게 하면 안 될까요? 라고 제가 하나님께 한탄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흑인교회 그 사택에 딱 들어가서 짐을 갖고 들어오고 그 교회 리더에게 집 안내를 받고 제 짐을 가지고 그 사택 침실에 들어선 순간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침실에 제 침대 옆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그 성도는 저를 이해 못했지만 펑펑 울었습니다. 그 세탁기와 건조기를 보면서. 그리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그렇게 그렇게 불평하고 신음하고 그런 과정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셨구나. 저는 그때 정말 혼자인 것 같은 이 미국에서의 생활에서 나를 그래도 바라봐 보시고 나를 보듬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에서 지내던 제가 약 3년간의 시간은 저에게 진실로 오늘 본문 속 예레미야의 고백과도 같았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주변 강대국들로부터 고난을 받는 자신의 민족을 바라보며 무너진 성읍을 바라보며 부르짖는 예레미야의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예레미야 애가 오늘 말씀 1절부터 5절까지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다시 고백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비록 그 흑인교회에서 제가 금전적인 수입 없이 보냈던 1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흑인교회 성도님들로 하여금 저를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그 교회에서의 약정된 기간을 마친 뒤에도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 저를 인도하시고 지금 사역하고 있는 메디슨 연합감리교회로 저를 또 보내시고 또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 그 어느 것 하나 제 손으로 만들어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 고백하는 것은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은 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이고 저에게 선물해 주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국에서 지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그 모든 원동력은 저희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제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비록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간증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그동안 지내오셨던 믿음의 여정에 비하면 굉장히 보잘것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제가 보낸 이 3년의 시간들은 제가 미국에 오기 전 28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던 한국에서의 경험보다 훨씬 더 값진 경험들이었습니다.
아직도 제 생활은 유학생활의 첫 해와랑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그 시절과는 전혀 다릅니다. 비록 제 주머니에 가진 것은 없지만 제 마음과 제 영혼은 그 어느 때보다도 풍족합니다. 비록 제 개인적인 상황은 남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이 보일 수도 있지만 제 삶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대로 풍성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퀸즈 한인교회와의 귀한 만남으로 저를 인도하셨습니다. 제 마음과 영혼은 시편 118편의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윤동주 시인이 일본에서 공부하며 쓴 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 시의 제목은 쉽게 쓰여진 시입니다. 그는 이 시를 쓰면서 일제에게 탄압받던 민족의 현실과 그런 일본에서 공부하는 자기 자신의 현실, 그리고 이 괴리감 속에서 나오는 이 괴리감을 다 담아내지 못하는 자신의 시, 그 모든 것들을 한탄하며 쓴 시였습니다. 그 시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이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쉽게 쓰여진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여러분, 제가 전도사로서, 제가 한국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부터 제가 갖고 있던 아픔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저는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적고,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때에 제 목회와 제 설교는, 내 목회와 내 설교는 그 아픔들을 다 담아낼 수 있을까? 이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 제 고민거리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미국 광야로 보내셨고 유학생활이라는 광야를 지나가게 하셨고, 지금 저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로 하여금 이렇게 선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제 삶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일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혹은 사람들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십니까? 신음하고 계십니까? 기도하고 있으십니까? 예레미야가 찬송하는 하나님께서, 제가 이 미국에서 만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업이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교회 문 밖을 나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똑같이 고민하고 신음하고 기도하는 이들에게 예레미야처럼 똑같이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 고백들이 날마다 넘쳐나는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그리고 퀸즈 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의 민족의 아픔을 보며 고백하던 그 신음들이 주님 앞에서 고백하는 찬송으로 변하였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고생하고 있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더라도 주님께서는 살아계시며 일하시며 역사하고 계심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하시고 그 하나님 우리가 삶 속에서 선포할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